저는 제 인생이 완벽하다고 믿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성공적인 직업, 모든 것을 가졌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산산조각 났습니다. 제가 살았던 삼십 년의 삶이 사실은 다른 사람의 것이었다는 충격적인 진실 앞에 제 세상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는 늘 부족함 없이 자랐습니다. 부모님은 저를 외동딸로 애지중중 키우셨고, 저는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늘 최선을 다했습니다. 좋은 학교에 진학했고, 원하는 직업을 가졌으며, 착실하고 성실한 사람이라는 칭찬을 들으며 살아왔습니다. 제 삶은 마치 잘 짜인 각본처럼 완벽하고 순조롭게 흘러가는 듯 했습니다. 주변 친구들은 저를 복받은 아이, 팔자 좋은 사람이라고 부르곤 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말에 동의했고 제 인생에 단 한치의 불만도 없었습니다. 세상에 저보다 행복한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결혼 후에도 제 삶은 변함없이 평화로웠습니다. 자상한 남편과 귀여운 아이들, 그리고 화목한 가정을 꾸리며 저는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매일 느끼며 살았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늘 당신과 아이들 덕분에 매일이 선물 같아 라고 말했습니다. 저희 가족은 주말마다 함께 여행을 가거나 봉사활동을 하며 행복한 추억을 쌓았습니다. 저는 가끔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 제 인생이 너무나 완벽해서 혹시 꿈은 아닐까 하는 행복한 걱정을 하기도 했습니다. 저에게는 아무런 걱정거리도 불만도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저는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나 가장 축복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이 행복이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완벽한 행복 뒤에 거대한 거짓과 충격적인 진실이 숨겨져 있었다는 것을요. 평화로웠던 일상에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것은 제 친정아버지가 갑작스럽게 쓰러지신 후였습니다. 아버지는 위독하셨고 급하게 수혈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저와 가족들은 모두 혈액형 검사를 받았고 저는 당연히 아버지와 혈액형이 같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저의 혈액형은 아버지와 완전히 달랐던 것입니다. 그럴 리가 없어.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몇 번을 다시 확인했지만 결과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혼란스러웠지만 그저 드문 유전적 현상일 거라고 애써 합리화했습니다. 하지만 불안감은 마치 작은 씨앗처럼 제 마음속에 뿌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이 결과를 듣고는 얼굴이 하얗게 질리셨습니다. 그분은 마치 죄를 지은 사람처럼 불안해하셨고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하셨습니다. 제가 엄마, 저랑 아빠랑 혈액형이 다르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라고 묻자 어머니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일도 가끔 있어 라며 제 질문을 회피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떨리는 목소리와 불안한 눈빛은 제게 무언가 큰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불길한 예감을 안겨주었습니다. 며칠 뒤 아버지는 다행히 위기를 넘기셨지만 제 마음속의 의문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저는 밤잠을 설치며 고민했습니다. 대체 무엇이 숨겨져 있는 걸까? 어머니의 반응은 왜 저렇게 불안한 걸까? 저는 제가 알던 세상이 한순간에 뒤바뀌는 듯한 혼란 속에서 헤매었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불안한 태도에 의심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뭔가 숨기는 것이 분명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어머니께 다시 한번 간곡히 물었습니다. 엄마, 제발 말씀해 주세요. 저에게 뭔가 숨기고 계신 거죠? 저 친딸이 아닌가요? 제 질문에 어머니는 결국 무릎을 꿇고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저의 세상을 산산조각 내기에 충분했습니다. 아가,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너는 사실 우리의 친딸이 아니야. 그 순간 제 세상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제가 평생을 믿고 사랑했던 부모님이 사실은 친부모가 아니었다니. 저는 충격에 휩싸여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은 온통 뒤죽박죽이 되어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삼십 년 전이 진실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제가 태어나던 날 병원에서 신생아들이 뒤바뀌는 사고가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병원의 실수로 인해 저와 다른 아이가 서로의 부모에게 잘못 전달된 것이었죠. 제 친부모는 다른 아이를 제 아이로 알고 키웠고 지금의 부모님은 저를 친딸로 알고 키웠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병원의 어처구니없는 실수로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당시 제가 너무 약해서 병원에 오래 입원해 있었고 그때 간호사의 실수로 아기가 바뀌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들은 제가 친딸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지만 이미 너무나 정이 들어버려 저를 차마 보낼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충격과 배신감에 몸서리쳤습니다. 삼십 년 동안 제가 살았던 삶이 사실은 다른 사람의 것이었다니 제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충격적인 고백은 제 모든 것을 뒤흔들었습니다. 제가 살았던 삼십 년의 삶이, 제가 쌓아온 모든 관계들이 거짓 위에 세워진 허상이었다는 사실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저는 즉시 제가 태어났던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삼십 년 전의 기록을 뒤졌고 마침내 저와 함께 뒤바뀐 아이의 기록을 찾아냈습니다. 그 아이는 저와 같은 날, 같은 병원에서 태어났고 저와는 다른 부모님께 입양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김수진.
저는 김수진이라는 이름을 듣는 순간 알 수 없는 기묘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그 아이가 지금의 나였어야 했나? 저는 김수진이라는 이름을 단서 삼아 그녀의 행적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렵게 그녀의 주소를 알아냈고 그녀의 삶을 몰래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녀는 제가 살았던 삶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가난하고 힘든 환경에서 자랐고 제가 누렸던 모든 것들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이름 없는 공장에서 힘들게 일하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삶을 보며 알 수 없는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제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행복은 사실 그녀의 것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마음이 찢어지는 듯했습니다. 그녀의 초라한 모습은 제가 살고 있는 화려한 삶과 극명하게 대비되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제 존재를 알리고 싶었지만 동시에 두려웠습니다. 제가 그녀의 삶을 뒤흔들 권리가 있을까? 그녀가 이 진실을 알게 되면 어떻게 반응할까? 수많은 질문들이 제 머릿속을 채웠고 저는 혼란과 고통 속에서 헤매었습니다. 고민 끝에 저는 김수진 씨를 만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이 삶의 진짜 주인을 만나는 것은 저에게 주어진 숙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그녀에게 연락했고 만남을 제안했습니다. 그녀는 저의 갑작스러운 제안에 의아해했지만 결국 저를 만나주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모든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제가 병원에서 뒤바뀐 아이이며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삶이 원래는 그녀의 것이었어야 했다는 사실을 조심스럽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녀는 제 이야기를 듣는 내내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순식간에 하얗게 질렸고 눈동자는 흔들렸습니다. 제가 제시하는 모든 증거들, 병원 기록과 유전자 검사 결과까지 보여주자 그녀는 결국 무릎을 꿇고 울부짖었습니다. 말도 안 돼. 내 인생이, 내 인생이 전부 거짓이었단 말인가. 그녀의 절규는 제 심장을 찢어발기는 듯했습니다. 그녀는 저를 향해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네가 감히 내 인생을 훔쳐갔어. 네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원래는 내 것이었다고. 내 고통스러운 삶은 다 너 때문이야. 그녀의 비난은 정당했습니다. 저는 아무런 변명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오직 죄책감과 고통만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은 마치 제 심장을 꿰뚫는 칼날 같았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끔찍하고 잔인한 운명에 직면한 순간이었습니다.
김수진 씨의 절규는 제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녀의 분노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었고 저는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는 제게 자신이 겪어온 고통스러운 삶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가난과 불행 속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고 꿈을 포기해야 했으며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야 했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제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제가 누렸던 모든 행복과 성공이 사실은 그녀의 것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저는 극심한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녀의 고통은 제 것이었고 제 행복은 그녀의 것이었습니다. 저는 김수진 씨에게 제 모든 것을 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가진 재산, 명예, 그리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녀의 삶을 되찾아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이제 와서 무엇을 돌려준다는 거야? 잃어버린 삼십 년은 돌이킬 수 없어. 내가 겪은 고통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녀의 말은 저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단순히 물질적인 보상으로 그녀의 아픔을 치유할 수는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 끔찍한 진실을 양가 부모님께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제 친부모님은 김수진 씨를 만나 자신들의 친딸이라는 사실에 눈물을 흘리며 기뻐하셨습니다. 하지만 김수진 씨는 그들을 친부모로 받아들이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저의 부모님은 저에게 미안함과 함께 안타까움을 표현하셨습니다. 모든 가족들이 이 진실 앞에 혼란과 고통 속에서 헤매었습니다. 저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진실이 밝혀진 후 저의 삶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제가 알던 제가 아니었습니다. 나라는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제가 사랑했던 부모님, 남편, 아이들, 이 모든 관계가 한순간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저의 혼란과 고통을 이해하려 노력했지만 저 스스로도 제 정체성에 대한 혼란 속에서 헤매고 있었기에 그의 위로조차 제게 닿지 않았습니다. 저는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보며 제가 누구인지 끊임없이 질문했습니다. 이 얼굴은 저의 얼굴이지만 이 삶은 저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가진 모든 것이 거짓 위에 세워진 것이라는 생각에 저는 숨을 쉴 수 없었습니다. 김수진 씨 역시 이 진실을 받아들이는데 힘들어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누릴 수 있었던 삶을 빼앗겼다는 분노와 상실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녀는 종종 저를 찾아와 자신의 불행을 토로했고 저는 그 모든 것을 묵묵히 들어주었습니다. 그녀의 고통은 곧 저의 고통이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끔찍한 운명으로 얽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상황을 헤쳐나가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저는 직업을 잃었고 주변 사람들은 저를 동정하거나 혹은 경멸했습니다. 제 인생은 한순간에 지옥으로 변해버렸고 저는 그 지옥에서 헤어나올 수 없었습니다. 과거의 모든 행복했던 기억들이 이제는 저를 조롱하는 듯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저는 깊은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없었고 매일 밤 죽음 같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과거에 행복했던 기억들은 이제 저를 조롱하는 듯했습니다. 어떻게 그토록 행복했던 시절이 사실은 끔찍한 거짓 위에 세워진 것이었을까요? 저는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었고 세상 모든 것이 저를 비난하는 듯 느껴졌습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고통스러웠고 숨 쉬는 것조차 버거웠습니다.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를 찾아오는 사람도 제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도 없었습니다. 저는 혼자였습니다. 텅 빈 방 안에서 저는 수없이 눈물을 흘렸고 제 운명을 원망했습니다. 왜 이런 끔찍한 운명이 제게 닥쳤을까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제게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여보, 우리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 당신까지 무너지면 나는 어떻게 해? 아이들은? 남편의 그 한마디는 제 심장을 강하게 울렸습니다. 저는 아들과 남편을 위해, 그리고 저 자신을 위해 다시 일어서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스스로를 용서해야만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괜찮아. 다시 시작할 수 있어 라고 말했습니다. 쉽지 않았지만 저는 변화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저는 가족 상담센터를 찾아갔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며 상처를 치유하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남편과 아이들은 물론 제 친부모님과 김수진 씨까지 모두 함께 상담을 받기로 했습니다. 이 모든 고통 속에서 우리는 함께 치유해야 했습니다. 가족 상담은 쉽지 않았습니다. 상담실에서 저희 가족은 그동안 숨겨왔던 모든 분노와 슬픔, 그리고 상처를 쏟아냈습니다. 김수진 씨는 자신의 고통을 솔직하게 이야기했고, 제 친부모님은 친딸을 잃어버렸던 지난 삼십 년의 아픔을 토로하셨습니다. 저의 부모님은 저에게 미안함을 전하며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쳤습니다. 남편과 아이들 역시 이 복잡한 상황 속에서 자신들이 겪는 혼란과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때로는 감정이 격해져 서로에게 상처를 주기도 했지만 상담사님의 도움으로 우리는 조금씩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서로의 아픔을 인정하고 보듬어주는 법을 배웠습니다.
저와 김수진 씨는 특별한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삶을 돌려받을 수는 없지만 서로의 존재를 통해 위로와 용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잃어버린 자매가 되어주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저에게 이제 당신을 미워하기보다 함께 이 상황을 이겨내고 싶어 라고 말했고, 저는 그 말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완벽한 용서와 화해는 아니었지만 우리는 서로에게 한 발짝 다가섰습니다. 저의 부모님들은 김수진 씨에게 사랑을 전했고, 김수진 씨는 조금씩 그들을 가족으로 받아들이려 노력했습니다. 제 남편과 아이들은 저의 곁을 묵묵히 지켜주었고, 저는 그들의 사랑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지만 저희는 진심으로 소통하고 서로의 아픔을 보듬어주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비극을 통해 더욱 단단하고 성숙한 가족이 되어갔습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는 어쩌면 운명의 장난으로 인해 한순간에 뒤바뀐 인생의 비극처럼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이 경험을 통해 진정한 삶의 가치를 배웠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삶 속에서 우리는 때로 감당하기 힘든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진실을 외면하지 않고 용기를 내어 마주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아픔을 겪을 수도 있지만 결국 진실은 우리를 속박으로부터 자유롭게 하고 진정한 치유와 성숙으로 이끌 것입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러분에게 삶이 때로는 얼마나 잔인할 수 있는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무리 깊은 절망과 혼란 속에서도 용서와 자기 치유, 그리고 가족 간의 사랑을 통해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진실은 아무리 숨겨도 언젠가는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용서는 과거를 바꾸지는 못합니다. 이미 일어난 일은 되돌릴 수 없죠. 하지만 용서는 우리의 미래를 변화시킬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얽매는 증오와 후회의 사슬을 끊고 진정한 평화와 자유를 선사합니다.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용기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삶은 늘 예측 불가능하며 때로는 잔인한 운명과 마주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결국 밝혀지며 용서는 언제나 치유의 시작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우리가 서로에게 진심을 다하고 서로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며 사랑을 실천한다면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용서하고 아픔을 딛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이 비극을 통해 더 강해졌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희망과 용서의 빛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희 복수의 일기 TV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과 응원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흥미롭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꼭 다시 찾아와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